오늘 이웃 초청 예배 추석이라서 같이 여러분 같이 모셨고요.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교우 여러분, 이렇게 추석 명절에 우리 함께 같이 예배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오늘 이 자리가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는 복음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뮤직비디오인데 이게 찬양이에요. 우리 교회에서 하는 찬양인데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멜로디도 굉장히 좋긴 하지만 가사를 좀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 가사 이야기를 이 뮤직비디오를 좀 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좀 다른 이의 간증이지만 좀 들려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뮤직비디오 하나 짧게 좀 보시고 그렇게 같이 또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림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이 지선이라는 전도사 이야기를 제가 잠깐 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지선 전도사의 아버지는 플루티스트였고 또 방송국에서 일했던, 단장으로 일했던 꽤 괜찮은 집안이었습니다. 근데 부모가 불화했고 이혼했어요. 그녀는 그런 이유로 어릴 적부터 대전에 있는 큰 집 살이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 전화 왔다고 왕따를 당하는가 하면 정말로 코뼈가 돌아갈 정도로 학교 폭력에 시달려야 했다고 해요. 그때까지 그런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녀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가득했습니다. 늘 외로움에 시달려 밤마다 베개를 눈물로 적셔야 했고, 제대로 먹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 식사를 잘 못해서 영양실조에 걸리기도 했습니다. 이런 삶을 어린 시절에 살았으니 얼마나 자신의 삶이 고통스러웠을까요? 그런데 고1이 되어서 음악 선생님의 소개로 어느 교회의 사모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분의 도움으로 겨우 1년 정도의 레슨을 받고 그렇게 늦게 음악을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음대 전체 수석으로 입학을 했어요. 그리고 전액 장학금으로 공부하고 졸업했습니다. 졸업 후에는 대전시립합창단 단원으로 일하기도 했고 레슨도 하고 그 유명한 교회 오빠를 만나서 결혼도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도 둘을 낳았어요. 이 화면에는 아이가 몇이에요? 셋. 나중에 낳은 아이예요. 제가 얘기하고 나서 그 다음에 <laughs> 낳은 아이입니다. 이때는 또 얼마나 행복했습니까? 그랬을 것 같아요. 그렇죠? 모든 것을 다 얻은 것 같은 삶을 살아갔을 겁니다. 그런데 또 삶의 어려움이 시작돼요. 두 아이가 똑같이 폐렴에 걸렸다가 병원에 갔다가 돌아와서 퇴원한 날 큰 아이 목욕을 먼저 시켜놓고 작은 아이 목욕을 시키는데 큰 아이, 첫째 아이가 젓가락을 콘센트에 찔러 넣었어요.
온몸이 검게 그을리고 처음에는 숨을 쉬지 않는 상태로 발견이 됐는데 다행히 숨을 쉬게는 됐지만 정말 손가락 10개에서 전부 다 연기가 나는 상태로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또 정말 하나님을 향한 원망만 나왔어요. 병원에서 아이의 네 번째 손가락 하나가 바스러져 가고 그래서 이 바스러져서 없어졌어요. 혹시 이렇게 손잡고 있는데 이거 잘 일부러 보여줬는데 영상에 보셨어요? 잘? 못 보셨죠? 손가락 하나의 마디가 잘려나가고 살들이 다 없어져서 뼈가 손가락에 보이기 시작하니까 남은 손가락을 살리기 위해서 엉덩이 살을 이식해서 그렇게 수술을 여러 번을 해야 했습니다. 전신 소독을 위해서 전신 마취를 이틀에 한 번씩 20번이나 계속 반복해서 해야 되는 고단한 치료가 이어졌습니다. 이런 과정이 얼마나 힘들고 자녀를 보는 마음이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아이가 마취를 위해서 수술실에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엄마, 나 혼자 들어가지 않았어요. 내 옆에 천사 4명이랑 예수님이 있었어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때 이 지선 전도사는 아이를 통해서 복음을 듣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었답니다. 그동안 수많은 목사님들을 통해서 열심히 교회도 다녔고 그렇게 들었던 말씀들이 진짜 믿어지기보다는 때로는 내 갈망이 너무 커서 그렇게 갈망하면서 바라봤을 뿐이고 또는 어려움 때문에 받아들이곤 했는데 그날 처음으로 아이의 입을 통해서 예수님이 진심으로 믿어졌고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너무 보고 싶어졌다고 해요. 아이가 수술실에서 나와서 기다리던 엄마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엄마, 나 소풍 온 것 같아. 엄마랑 하루 종일 이렇게 같이 있는 건 나에게는 소풍이야. 아이가 아프고 처음으로 아이 앞에서 울지 말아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눈물을 보이면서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 해요. 내가 지금까지 소풍을 왔는데도 한 번도 즐기지를 못하고 살았구나. 그날 그녀는 하나님이 천국에서 우리를 잠깐 이 땅으로 소풍을 보내셨다는 것, 하나님은 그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하셨다는 것을 정말 깨닫게 되었답니다. 이 땅은 그러니 어떤 순간에도 내게는 소풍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시니까 라고 고백하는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 마음으로 병원에서 아이와 함께 있는 이들에게 찬양을 했고, 그리고 나서는 찬양 사역자가 되었습니다. 지선 전도사는 어린 시절부터 너무 고되고 힘든 삶을 살아왔지만 자신이 얻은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감사가 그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고 있다고 늘 고백하게 되는 그런 간증 사역자가 됐어요. 그녀는 이렇게 고백해요. 아이의 잘린 손가락 흉터를 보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흔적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면에 있는 나의 아픔이 사람들을 더 많이 사랑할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오늘 본문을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이 땅에 무엇을 위해 오셨는지를 스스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먼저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서 당신이 진짜 메시아가 맞는지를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게 너희가 가서 너희가 듣고 보는 복음을, 그 이야기를 세례 요한에게 전하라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세례 요한에게 들려온 예수님의 복음은 치유였습니다. 당시에는 고칠 수 없다고 생각했던 너무 많은 질병이 있었고, 그런 질병에 걸린 이들은 고통 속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눈먼 사람, 걷지 못하던 사람, 나병 환자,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사람, 이런 류의 질병은 당시에는 저주처럼 여겨져서 병뿐만 아니라 많은 사회적 시선으로도 손가락질 당하며 소외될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런 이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실제적인 치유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치유는요, 우리의 눈으로만 보면 사람이 병에서 낫는 것, 그것만 보이게 되겠지만 성경의 의미를 찾아보자면 이런 치유는 특별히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눈먼 자가 보게 되고 듣지 못하는 자가 듣게 되고 말하지 못하는 자가 말한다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인간의 모든 절망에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것, 즉 우리의 영적 회복과 구원을 선포하시는 예수님의 가르침이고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강조해서 덧붙이는 겁니다. 가난한 자에게도 복음이 전파된다고 해라. 당시 가난한 자들은 다 사회적 죄인처럼 그렇게 살았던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렵게 사는 사람들, 질병에 있는 사람들은 인정받기, 인간 대우받기도 어려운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당신이 하시는 사역을 통해서 복음의 이야기를 전해주시는 겁니다. 고통받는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그들이 예수 이름으로 회복하는 것이 복음이다. 가서 전해라. 가난하고 아팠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회복되는 것이 복음이다. 그들에게 다시 소망과 희망을, 그리고 그들에게 다시 생명을 주는 것이 예수님이 이 땅 안에서 이루어 가시려는 복음이다. 그러니 가서 그대로 전해라 가르쳐 주시는 것이 오늘 예수님이 요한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복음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거저 된 것이 아니라, 그저 당신의 말씀으로 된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을 이루기 위해 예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들에게 당신이 우리를 사랑하셨음을 분명히 확신하게 하신 것으로, 우리 죄를 대신하시는 것으로 그렇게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그러니 앞에서 보았던 그 찬양의 그들처럼 때로는 그들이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나고 또 어떨 때는 이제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절망의 시간을 지나는 중에도, 그런 시간에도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지금 이 땅에서의 시간이 내게는 소풍 같습니다. 주님께서 계시면 내게는 소풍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들의 고백이 그들에게 들려온 복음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이 소풍이라는 찬양과 간증을 들으면서 제 큰 아이의 어린 아이 시절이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 아이가 6개월이 되었을 때 아이가 식탁에 있던, 끓고 있던 커피포트 줄을 잡아당겨서 크게 데인 적이 있습니다. 화상을 크게 입었어요. 6개월이니까 얼마나 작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우리 큰아이가 예전에는 굉장히 작았어요. 몸무게도 늘 하위 20%였고 키도 늘 하위 20%였습니다. 지금 그래도 저 정도 큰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늘 하위 20%였어요. 그 작은 몸 전체의 50%의 전신 2도, 3도의 화상을 입었어요. 인큐베이터에 들어가서 중환자실에서 한 달여를 살았습니다. 의사가 두 가지 이유로 삶과 죽음을 확률을 반반 50대 50이라고 얘기했어요. 탈수 현상이 심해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감염이 생기기 시작하면 넓은 화상 부위로 인해서 살아날 가능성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위험을 안고 아이는 인큐베이터에서 온몸에 하얀 붕대만 감고 매일 소독하면서 한 달여를 보냈습니다. 그때 제게는 흰 붕대에 쌓여 있었던 아이의 모습이 꼭 흰 옷 입은 천사처럼 보였어요. 그런 아이를 보면서 제가 기도하며 깨달았던 것이 뭐였냐면 생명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였어요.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다. 그 위험한 순간도, 그리고 그 위험에서의 불안함도 치유하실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것. 우리는 이 땅에서 계속 어려움을 당할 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아이를 지키실 것이라는 확신을 기도하며 가지게 되었어요. 주님이 이미 나를 위해 하신 일은 그보다 훨씬 더 큰 일이었고, 그가 나를 구원하셨고 또 돌보신다는 것을 마음에 늘 감동하며 살아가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였습니다. 당신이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로 나를 구원하신 것, 그것이 이미 나를 위한 사랑을 놓지 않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이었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저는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그때 제게는 복음이었고, 그리고 그 이야기를, 그 복음을 듣는 그 은혜로 하나님께서는 아이를 지금 여기서 예배하는 것처럼 그렇게 정말 잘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흉터가 많아요. 보이지 않는 곳에. 제가 크면 성형수술을 시켜주겠다라고 약속을 했는데 돈이 좀 많이 들 것 같아서, 그렇다고 제가 약속을 하고 안 지킬 수는 없잖아요. 근데 안 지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못 지킬 수도. 왜냐하면 제가 무서워서 그런 거 못 하거든요. <laughs> 무서워서 그런 거 못 하기 때문에 안 지켜도 될 것 같아요. 왜요? 그렇다고 해서 제 삶의 고비마다 어려운 일이 있었지만 어려움을 겪어도 언제나 잘 되었다, 행복했다, 늘 그런 결말만 있었던 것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또 앞으로도 많은 실패나 아픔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제게 들려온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위로를 늘 기억할 것입니다. 내 삶 안에 어떤 어려움이나 고난 중에도 당신이 얼마나 좋은 분이셨는지, 여전히 어떤 아픔 속에도 당신이 나를 찾아오시고 그래서 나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그 말씀을 제게 주시는 한 저는 그 자리가 당신이 나를 도닥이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으로 복음으로 늘 받고 있지 않을 것입니다. 여기 오늘 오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그렇게 들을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그런 복음의 이야기가 들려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어렵고 힘든 시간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라는 것, 그 시간을 바라보시면서 함께 하자고 손 내밀고 계시는 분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겪는 어떤 어려움보다 아픔보다 더 깊이 겪으시고 그래서 우리를 이해하시며 정말 가슴 깊이까지 놓지 않고 사랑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기회가 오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지금 살아가는 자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우리가 들었던 것처럼 먼저 들었던 이들이 그렇게 그와 함께 살아왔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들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눈먼 자가 본다고 해라. 못 걷는 자가 걷는다고 해라. 문둥병자가 낫는다고 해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고 해라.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고 해라. 이것은 거저된 것이 아니라 정말 누구도 아무리 소외되고 어려운 인간일지라도, 그가 아무리 깊은 죄인일지라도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 때문에, 당신의 깊은 사랑 때문에 우리에게 들려오는 소식이라는 것, 복음이라는 걸 우리가 함께 듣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초대되어서 오신 분들을 생각하면서 저희 교우들이 들었던 복음 이야기를 영상으로, 그리고 또 앞에 말로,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찬양으로 한번 같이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영상부터 시작해서 우리 함께 같이 우리들이 먼저 들었던 복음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